여름철 더위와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폭염주의보 발령일이 예년보다 점차 빨리 찾아오면서 온열질환자가 전년보다 증가하는 등 노약자 건강관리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오늘 오후 광주광역시 금당산 중턱에 있는 약수터를 찾은 부부 산새들이 더위를 먹었는지 약수터 물웅덩이에서 정겹게 물놀이를 하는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십이일 전국 곳곳에 삼십 도를 넘는 더위가 이어진 가운데 일부 지역엔 폭염주의보까지 내려졌고요. 금요일까지도 폭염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있으니 물을 충분히 마시고 영유아, 노약자, 만성질환자 등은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